네, 안녕하세요. 김덕수입니다. 저희 지난 영상에서는 9강 첫 번째 내용으로 메모리 매핑에 대한 개념을 공부해 보았고, 메모리 매핑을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그 system call들을 배워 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저희가 메모리 매핑을 이용해서 프로세스 사이의 커뮤니케이션, 즉 inter-process communication을 할 수 있다고 했었는데요. 실제로 그것을 어떻게 할 수 있는지 간단한 예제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IPC, Inter-Process Communication with Memory Mapping. 메모리 매핑을 위해서 IPC를 한다는 개념은 다음과 같습니다. 같은 메모리 매핑 region을 공유함으로써 프로세스들 사이에 통신이 가능하게 됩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여기 파일이 하나 있을 거고요. 그리고 프로세스가 두 개 있다고 하면 프로세스마다 자기만의 메모리 영역을 가지고 있게 되죠. 자, 그래서 이 메모리 매핑을 여기다도 해주고 이 프로세스 J에도 해주게 되면은 이 매핑이 양쪽에 돼 있기 때문에 프로세스 J와 프로세스 I 둘 다 이 파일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매핑을 할 때 shared mode로 매핑을 해야 될 거고요. 자, 그러면 내가 프로세스 I가 뭔가 하고 싶은 얘기가 있으면 여기다가 LBC라고 써주면 여기도 LBC라고 써지게 될 거고, 프로세스 J가 얘를 보면 아, 현재 LBC라는 말을 하고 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겠죠. 물론 이 파일을 통해서 어떤 대화를 나누고 싶으면은 약속이 필요하겠죠. 나는 글을 언제 쓸게, 아니면 어떤 식으로 쓸게, 나는 어느 영역에 쓸게, 이런 약속이 당연히 필요할 거고, 흔히 우리는 이거를 프로토콜이라고 부릅니다. 예, 프로토콜이라는 거는 상호 약속된 어떤 방법을 이야기하는 거죠. 하지만 우리가 이런 통신을 할 때 중요한 점 하나는 프로세스들 사이에 동기화, 즉 synchronization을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얘가 LBC를 열심히 쓰고 있는데 얘는 그 쓰고 있는 과정에서 읽고 A까지밖에 안 써졌는데 아, A라고 말했네 라고 인식해버리면 안 되겠죠. 그래서 얘가 어느 시점에 얘를 다 썼다라던가 아니면 어느 특정 동기화되는 시점을 지정을 해서 이 동기화를 해주어야지 서로 원활한 대화가 이루어질 수 있을 겁니다. 네, IPC 방법에는 이제 메모리 매핑 방법 외에도 파이프를 쓰는 방법, 그리고 message queue, shared memory, semaphore 같은 걸 쓰는 방법들이 있고요. 이 내용들은 이제 또 저희 다음 강의들에서 배우게 될 것 같고, 이번 강의에서는 메모리 매핑을 이용한 통신을 공부해 보도록 하죠.
네, 가장 간단한 예제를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네, quick lab이니까 다들 한 번씩 해보고 오셔서 같이 보도록 하죠. 네, 그러면 한 번씩 해보셨다고 생각하고 함께 볼게요. 네, header 파일들과 예, 그리고 우리 만들었던 매크로 function 기억나시죠? 메모리 매핑이 정상적으로 됐는지 확인하는 매크로 function은 그대로 사용할 거고 이제 메인 코드, 메인 함수 내를 보도록 할게요. 자, 위에 부분들도 우리가 전 영상에서 봤던 강의들과 동일하고 중요한 건 우리는 input.data라는 파일을 통해서 통신을 하겠다는 뜻이죠. 자, 그래서기 때문에 이 파일을 열어야 될 거고요. 파일을 열어서 file descriptor에 그 정보를 전달을 해주는 거고 우리가 메모리 매핑은 페이지 사이즈로 해야 된다 그랬죠. offset을 페이지 사이즈의 배수로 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페이지 사이즈를 얻어오기 위해서 get page size를 해줬고 실제로 이제 매핑을 여기서 해주는 거죠. 그래서 우리 그 length는 페이지 사이즈가 되고 read와 write가 가능하도록 했고 예, shared 모드로 매핑을 했습니다. 그래야지 이제 서로 볼 수 있겠죠. 우리가 private으로 하면 자기만 볼 수 있으니까 offset은 0이니까 우리가 input data 파일에 처음부터 여기 페이지 사이즈만큼을 매핑을 하겠다라는 뜻이 됩니다. 자, 매핑을 해놨으니까 이제 파일은 닫도록 할게요. 예, 그 다음에 이제 포크를 이용을 할 건데요. 자식 프로세스를 만들겠다는 거죠. 포크를 하게 돼서 자, 오다가 P 1번이 오다가 이 순간 P 1번과 P 2번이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우리가 포크 전에 메모리 매핑을 수행을 해 두었죠. 그러면 이 메모리 매핑한 이 정보는 이 자식과 부모가 둘 다 공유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모 프로세스의 메모리 region과 이 자식 프로세스의 메모리 region 각각의 이 매핑이 되어 있는 거죠. 매핑이 되고 여기도 매핑이 되어 있는 겁니다. 네, 자식 프로세스도 자기만의 address space를 가지기 때문에 매핑이 이제 자기의 address space에 돼요. 우리가 포크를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부모의 이 메모리 정보를 여기에 복사해 놓고 시작을 한다고 했죠. 상태 정보를 복사를 해 놓기 때문에 이 매핑 자체도 유지가 되게 됩니다. 자, 이 부분을 잘 기억하셔야 되고요. 자, 그래서 부모와 자식이 각각 동일한 파일 input.data 파일에 매핑을 해 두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무엇을 하나 봤더니 여기 이게 자식이죠. 0번을 리턴하면 자식이라고 했으니까 그리고 자식의 PID가 리턴되면 부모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에 내용을 보면은 1, 2, 3, 1, 2, 3을 하는데 child는 자기가 child라고 얘기를 해야겠죠. 그 다음에 여기 어드레스에 있는 정보, 여기 있는 정보를 출력을 하겠다는 거죠. 여기가 현재 ADDR이 되니까 여기 있는 걸 출력을 하겠다는 거예요. 출력을 하고 첫 번째 글자를 X로 바꾸고 또 출력을 하고 2초 동안 sleep은 그 초수만큼 자고 있는 거죠. 2초 동안 쉬었다가 또 여기다가 출력을 한번 해보는 거죠. 그래서 보니까 아, 자식은 첫 번째 글자를 X로 바꾸고 있습니다. 자, 부모를 보면은 부모라고 이야기를 하고 마찬가지로 어떤 내용이 있는지 한번 본 다음에 2초를 쉬고 또 본 다음에 이번에는 첫 번째 글자, 여기 글자가 되는 거죠. 여기를 Y로 바꾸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식 프로세스는 여기를 X로 바꾸고 있고 부모 프로세스는 여기를 Y로 바꾸고 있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글자와 두 번째 글자를 바꾸는데 이게 서로에게 반영되는지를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실행을 해보면 다음과 같이 나오죠. 네, 실행을 해보면은 예, 처음에 우리가 파일이 기본적으로 있어야겠죠. 그래서 echo에서 hello라는 걸 이 input 데이터에 써놓은 거예요. input.data 파일에 hello라고 예, 이렇게 써놓은 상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런 데이터 파일이 있는 상태고요. 자, 이 상태에서 네, 일단 첫 번째는 각각 그 내용 안에 걸 보는 거죠. 그래서 부모와 자식 모두 hello라고 이 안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보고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두 번째 이제 child가 이 첫 번째 글자를 x로 만들어 주죠. 그러니까 h 대신에 x로 바뀌게 되고 그 상태에서 봤더니 hello가 아니라 zello라고 불러야 되나요? zello가 되는 거고 이 상태에서 이제 부모도 봤더니 바뀌어 있죠. 우리가 동일한 파일을 매핑하고 있기 때문에 그게 반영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즉 이게 어떻게 보면 서로 통신을 한 거죠. 정보를 주고 받은 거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넘어오면은 parent는 두 번째 글자를 y로 바꿔준다고 했습니다. 이 부분이죠. 그래서 parent는 여기를 y로 바꿔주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를 봤더니 x, y, l, l, o가 되네요. 네. 그 다음 자식도 다시 파일의 내용을 봤더니 x, y, l, l, o 파일의 내용이 아니라 본인의 메모리 매핑된 영역을 봤더니 이렇게 바뀌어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일종의 서로 조금씩 바꾼 모습을 공유하고 다른 말로 하면 커뮤니케이션을 한 것과 같은 효과를 내게 됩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매핑된 파일을 공유함으로써 어떤 파일을 공유해서 매핑함으로써 서로 통신이 가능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다음 예제도 하나 더 준비를 해봤고요. 자, 이 예제도 quick lab이니까 한번 타이핑해서 보고 오셔서 같이 보도록 하죠.
네, 그러면 한 번씩 해보셨다고 생각을 하고 같이 볼게요. 자, 이 퀵 lab은 파일이 두 개로 이루어져 있네요. 프로듀서와 consumer가 있습니다. 자, producer consumer 문제는 굉장히 유명한 문제죠. 프로듀서는 생산자죠. consumer는 소비자입니다. 자, 그래서 생산자가 생산을 하면 여기다가 막 생산해서 물 놓겠죠. 소비자는 이걸 꺼내가는 이런 형태의 모습을 우리는 producer consumer 모델이라고 합니다. 굉장히 많은 분야에서 응용되는 모델이죠. 자, 그래서 이 producer consumer를 한번 만들어 보자입니다. 자, 그래서 프로듀서 코드를 보면은 자, 우리가 이번에 매핑을 통해 사용할 파일의 이름은 map.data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map.data를 이 프로듀서의 메모리 영역에 매핑을 하겠다가 되는 거죠. 네. 그래서 보면은 당연히 파일을 열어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매핑을 하는 거죠. 매핑을 하는데 여기도 shared mode, 당연히 이제 정보를 서로 봐야 되니까 shared mode로 매핑을 해 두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무슨 일을 하는지 봤더니 일단 character variable C가 있고 여기 A를 넣어 놓았습니다. A라는 걸 넣어 놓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가 이제 계속 루프를 도는 거예요. 근데 돌면서 무엇을 하나 봤더니 2초 휴식했다가 이 C를 뿔뿔 해줍니다. 자, 우리 character variable에 있는 이 A는 이건 아스키 코드 값이죠. 아스키 코드 값입니다. 이게 번호는 정확히 기억이 안 나지만 어떤 숫자가 있는 거죠. 문자는 이 A를 표현한 어떤 숫자, 예를 들어 뭐 10이라고 해볼게요. 10이라고 하면은 얘를 뿔뿔하게 되면 얘는 11이 되고요. 문자는 다음에 있는 문자 B를 의미하게 되겠죠. 즉 문자를 하나씩 증가시키는 거야. A부터 B, C 이렇게 증가를 시키는 겁니다. 아스키 코드 값을 증가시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얘가 Z보다 크지 않은 이상, Z보다 크지 않은 이상, Z보다 커지면 다시 A로 복구를 시키는 거죠. 이렇게 쭉 가다가 Z가 되면 다시 얘를 A로 바꿔주어서 이걸 계속 반복하는 겁니다. 2초 간격으로. 자, 그러면은 여기 이 파일에 있는 여기에 있는 게 A였다가 2초 뒤에 B가 되고 또 2초 뒤에 C가 되고 또 2초 뒤에 D가 되고 이렇게 쭉 가다가 G까지 왔다가 다시 2초 뒤에 A가 되고 이걸 반복을 하고 있는 거죠. 자, 이게 이제 생산자입니다. 생산자가 이런 일을 하고 있고요. 자, consumer, 소비자를 보면은 다른 내용은 다 똑같고요. 이 부분만 보시면 돼요. 얘는 뭐하냐? 자, 생산자는 뭔가를 만들어내고 있었죠. 근데 소비자는 그거를 소비를 해야겠죠. 그래서 소비하는 게 2초마다 이걸 출력하는 거를 소비라고 가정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우리 이 map.data 파일에 있는 데이터를 출력하는 거죠.
여기 있는 걸 출력하는 역할을 합니다. 자, 그래서 하나는 프로듀서는 이제 A부터 B, C, D 하나씩 증가시키면서 계속 반복을 하고 있고, 프로듀서는 거기 있는 걸 보고 출력을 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녀석을 이제 어떻게 테스트를 하면 되느냐 하면은 지금 이거는 그 프로그램이 두 개가 되는 거죠. 두 개가 서로 다른 프로세스. 앞서 봤던 예제 같은 경우는 자식 프로세스를 활용을 했는데 지금은 서로 완전히 다른 프로세스가 이 파일을 통해 테스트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 프로그램을 두 개를 실행을 시켜야 됩니다. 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어떻게 실행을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이 우분투 창을 두 개 띄워 놓으시면 되고, 한 군데는 제가 consumer를 실행을 할 거고요. 한 군데는 프로듀서를 실행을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일단 프로듀서를 실행을 하고 consumer를 실행하게 되면, 자, 2초가 지나면 여기 A가 출력되는 모습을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또 B가 출력이 되고 또 C, 2초마다 이렇게 계속 하나씩 늘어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포크를 꼭 사용하지 않더라도 우리가 어떤 파일을 통해 이야기할지만 정해지면은 서로 독립적인 프로세스를 띄워놓고 서로 통신할 수 있다. 뭐 다른 말로 하면 여러분 이걸 통해서 채팅 같은 것도 만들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돌아간다 라는 걸 기억하시면 됩니다. 네, 종료하실 때는 컨트롤 C 눌러서 강제 종료시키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다시 슬라이드로 돌아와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죠. 자, 그래서 이번 9강의 내용은 메모리 매핑 또는 memory mapped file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어 보았어요. 그 의미 자체는 우리가 파일을 프로세스의 메모리 영역으로 매핑시킨다. 그래서 메모리 영역에 어떤 데이터를 쓰거나 읽으면 그게 이 매핑된 파일, memory mapped file의 내용을 읽거나 여기다 쓰는 것과 동일한 효과를 낼 수 있다라고 했고요. 사용하는 이유 첫 번째는 이 파일 IO가 번거로우니까 이렇게 쓸 수도 있고, 두 번째는 Inter Process Communication IPC를 위해서도 쓸 수 있다라는 걸 공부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매핑 파일을 통해 사용을 할 때 동기화, synchronize 하는 방법까지 공부를 해보았습니다. 네, 저희 9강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희 다음 10강에서는 저희가 inter process communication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다고 그랬고 그 중에 파이프라는 녀석도 있다고 했습니다. 자, 이 파이프라는 녀석도 굉장히 재밌는 녀석이고요. 이 내용은 저희 다음 강의 10강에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공부하느라 고생하셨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